안녕하세요. 마법사 최현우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선보일 컨텐츠는 바로 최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큰 시험을 앞두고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할 때가 매우 많습니다. 긴장감이 크거나 어떠한 큰 것을 치러야 된다는 공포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능에서도 평소에 공부를 많이 했는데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면 너무나 마음이 아프겠죠? 오늘 이 최면은 수능에서도 여러분들의 모든 힘을 다 발휘하여 잘 치러낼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부터 최면을 걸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가 본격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수능이나 큰 시험을 위한 불안을 없애는 최면을 걸기 전에 말씀을 드릴 것은, 최면이라는 건 아, 나 정말 너무나 걸려보고 싶다, 이것을 경험하면 나의 인생은 정말 너무나 획기적으로 바뀌겠지? 라는 기대감과 그런 심리가 가득하셔야지만 잘 걸립니다. 이게 최면이 걸릴 거야? 아니면 얘 최면이라는 게 어딨어? 이런 의심이 많으실수록 이 뇌가 그리고 마음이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린 마음으로 제 목소리에 주의 집중을 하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상상하시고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해보죠. 이제 최면을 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환경에서 눈을 감습니다. 조용한 곳이 적합합니다. 자신의 방안 혹은 공부하던 그 책상 앞에서 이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리고 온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상태가 되도록 해주세요. 이제 천천히 심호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쉬었다가 내쉬면서 온몸에 힘을 뺍니다. 자, 그리고 제 목소리를 듣고 제 목소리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는 동안에 이제 몸도 마음도 편안해짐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온몸의 긴장을 풀고 가장 편안한 몸의 상태를 허용하고 느끼고 느낍니다. 그리고 제 목소리가 이끄는 대로 우리 함께 생각도 해보고 상상도 하고 감정을 느껴보면서 어떠한 생각을 통한 상상을 통하여 내면의 세계로 이제 여러분을 안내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험을 생각할 때, 아, 시험을 못 치면 어떡하지? 잘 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불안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시험의 결과가 나쁘게 나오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도 합니다. 또, 아, 내가 원하는 만큼 성적을 얻지 못해서 미래의 계획이 어긋나면 어떡하지? 걱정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나는 시험과 관련해서 주로 어떤 생각이 드는지 우리 모두 되짚어 봅시다. 나도 앞에 예에 해당하는 그런 불안, 걱정, 염려를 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나는 좀 다른가요? 사실 불안과 걱정의 마음을 좋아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 세계에서는 사람들이 시험에 관련한 그런 불안과 걱정의 마음을 가지면서 자신이 염려하는 일들이 현실에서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시험 공부를 그리고 시험 준비에 좀 더 노력하고 노력합니다. 오히려 불안이나 걱정이 있기 때문에 수험생들은 시험 준비에 좀 더 공부를 할 수가 그리고 만전을 기할 수가 있게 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처럼 불안이나 걱정은 여러분들이 시험에 더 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적당한 수준에서의 불안과 걱정은 정말 바람직하고 건강한 것입니다. 그런 불안과 걱정에 마음이 없다면 나태해질 수도 있고 집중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생각해보면 불안과 걱정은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의 불안과 걱정의 마음에 대해서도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당신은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그런 불안의 마음에 관련돼서 그렇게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의 마음을 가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자, 만약 없었다면 지금이라도 생각을 달리하고 다른 마음으로, 다른 시각으로 불안과 걱정을 바라보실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바꾸어 먹으니 이제 한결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껴지지 않나요? 맞습니다. 네, 이제 마음이 점점 편안해지고 오히려 그런 불안감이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큰 원동력으로 작동됩니다. 사실 불안한 마음은 이 의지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숨겨진 잠재의식, 무의식 안에서 저절로 생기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 자신이 인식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그런 무의식의 세계에서 나를 보호하고자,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성취하고자, 도와주고자 불안 걱정을 일깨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잠재의식, 그런 불안 걱정들은 나의 동반자이며 친구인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그런 불안과 걱정에 우리는 이제 감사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되돌아보면 당신은 과거에 생각했던 것보다 시험을 더 잘 쳤던 일이 있을 것입니다. 생각 이상으로 시험 문제가 더 쉬워서 점수를 잘 받았던 때도 있었습니다. 내가 공부를 많이 했거나 혹은 준비를 좀 더 했던 부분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어서 나에게 행운이 다가왔던 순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의 일이 생각나고 이제 떠오릅니다. 그래서 기분이 너무나 좋고 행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시험을 항상 못 치고 항상 결과가 나빴던 것이 아닙니다. 시험을 잘 쳐서 선생님께, 부모님께 칭찬을 받았거나 보상을 받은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분이 너무나 좋고 우쭐해지며 친구들한테 부러움을 샀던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작던 크던 우리는 시험에 관련해서 기분 좋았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생각해 봅니다. 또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기분이 점점 좋아져서 이번 시험에도 잘 칠 것 같습니다. 정말 기분이 좋아져서 예전에 그렇게 운이 좋아 기대 이상으로 시험을 잘 봤던 것처럼 이번 시험도 잘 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험에 관련해서 상상해 봅시다. 시험장에서 시험지를 받았을 때 그 시험이 생각보다 쉽게 출제되어서 내가 편안한 마음과 기분으로 시험에 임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면 어떠할까요? 실제처럼 상상해 봅시다. 시험장에 들어가서 우린 책상에 앉아 시험지를 봤는데 시험지를 보자마자 아는 문제들이 막 떠오르는 겁니다. 우리는 어떠한 표정을 지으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그런 쉬운 문제들을 하나씩 풀어가고 답안을 작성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문제가 쉬워서 빠르게 문제를 푸는 당신의 모습이 어떠할까요? 그 손가락의 느낌이나 촉감을 생각해 봅시다. 답안 작성하는 당신의 손가락은 얼마나 기분이 좋고 가벼울까요? 이 가볍고 기분 좋은 느낌을 조금씩 조금씩 느끼고 상상해 보세요. 심호흡을 천천히 하면 점점 더 그 느낌이 리얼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말이죠.
그렇게 하면 오히려 주변의 수험생들은 나와 달리 힘들고 어렵게 문제를 푸는 것 같습니다. 나만 상대적으로 가볍고 문제가 술술 풀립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답안을 작성하니까 마음속에서부터 올라오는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왠지 잘 될 것 같고 기대 이상의 그리고 목표하던 곳에 갈 수 있는 성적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기분과 감정은 어떠한 색깔일까요? 어떠한 모양일까요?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상상하는 대로 그 색깔과 모양을 떠올려 봅시다. 그리고 심호흡을 하면서 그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최대한 증폭시키고 상상해 보세요. 저는요, 장미꽃을 상상했습니다. 장미꽃의 그 꽃 향기가 퍼져나가고, 상큼한 그 장미꽃 향기가 내 코끝을 찌릅니다. 향기와 냄새가 더 크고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그 이미지, 당신이 좋아하는 그 사물을 생각해 보면서 그의 촉감, 냄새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험을 모두 마치고 가볍고 즐거운 기분으로 시험장을 떠납니다. 좋은 결과가 너무나 잘 나올 거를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가벼운 발걸음으로 시험장을 떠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변을 돌아보세요. 다른 수험생들은 우울해 보이고 무거워 보입니다. 나만 정말 시험 문제가 쉽고 잘 풀었나 봅니다. 나는 그들보다 환한 표정을 지으며 편안해 보입니다. 이제 결과 발표를 났을 때 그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행복해하는 그 순간일 것입니다. 자, 과거에 내가 좋은 성적을 받아서 즐겁고 행복했던 경험이 있었다면 그때의 경험을 생각하면서 그 감정이 어떠할지를 상상해 보십시오. 심호흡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심호흡을 하면 그 느낌과 감정이 점점 더 커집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자, 이제 시험 성적이 나오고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주변에서 박수를 칩니다. 누가 떠오르나요? 부모님, 친구들, 좋아하는 이들이 당신의 성적에 박수를 쳐주고 좋아해 줍니다. 같이 기뻐해 줍니다. 과거에 내가 너무 잘하고 성취하고 좋은 성적이 나왔을 때 환하게 웃으며 축하해 주던 이들의 모습이 다시 떠오릅니다. 그것은 과거가 아니라 당신이 이제 있을 일이기 때문입니다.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나는 그런 기억과 경험을 가지고 행복합니다. 내 안에서 새롭게 자신감이 생기며 우리는 시험을 너무나 잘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불안과 걱정은 나의 친구이며 그런 불안과 걱정이 이 시험을 좀 더 잘 치게 해주는 조언자이자 동반자입니다. 나는 자신이 있습니다. 과거에 잘했듯이 우리는 지금도 시험을 잘 치게 될 것입니다. 나는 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평소 실력보다 훨씬 더 잘 치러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높은 점수를 받을 것이며 원하던 바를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는 시험장에 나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최면이라는 건 우리의 무의식에서 정말 큰 작용을 합니다. 제가 최면에 관심을 처음으로 가졌던 건 20대 초반에 저 역시 무대에서 무대 공포증이 너무 심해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아는 지인이었던 서울대 정신의학과 의사 선생님께서 저에게 최면을 걸어서 그 무대 공포증을 없앤 바가 있습니다. 영화배우 톰 크루즈 역시도 어떤 새로운 영화에 들어가기 전에 그런 역할에 관련된 최면을 받고 연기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지금 들으시다가 잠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무의식을 자극하여 여러분의 시험 성적에 높일 수 있게 큰 도움을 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이 며칠 남지 않았다면 반복해서 자기 전에 계속해서 듣고 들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성적이 정말로 평소보다 이상으로 잘 나오게 됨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저 역시 그러한 경험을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노력한 만큼 충분히 성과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컨텐츠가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자신의 성적이 어떤 결과로 나오게 되었는지도 써주시거나 혹은 내가 이런 자신감을 찾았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서로서로 이 큰 시험을 앞두고 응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컨텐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